일반적으로 보툴리늄 톡신은 근육의 수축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여서 사각턱을 갸름하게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제 표정 주름으로 인한 미간주름, 이마주름, 눈가주름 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근래에는 그런 전통적인 시술 방식 외에도 진피층에 보툴리늄 독소를 주입하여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노리는 시술을 많이 받고 계십니다. 스킨보톡스의 효과 첫 번째, 모공 축소 효과입니다. 스킨보톡스를 진피에 주입하는 경우는 탄력을 증진하는 효과와 함께 피지샘의 분비 작용 또한 적정량으로 억제시켜주기 때문에 모공이 덜 보이는 작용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홍조 완화 효과입니다. 스킨보톡스를 안면부 홍조에 적용하는 경우 혈관의 과도한 운동성에 대해서도 조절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안면 홍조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리쥬비네이션 효과입니다. 보툴리늄 독소를 진피층에 주입하였을 때는 긍정적인 정도로 손상을 발생시키게 되는데요. 그 손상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피부 진피층의 구성물질들이 활발하게 증식되면서 탄력이 증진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턱라인 리프팅 효과입니다. 빗장뼈 부근 흉부로부터 턱라인까지 넓고 얇은 넓은 목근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이 넓은 목근은 과도하게 긴장되거나 수축되는 경우 얼굴을 이렇게 끌어내리게 됩니다. 스킨 보톡스를 턱 라인을 따라 위, 아래까지 적절하게 시술을 하시는 경우 넓은 목근의 작용을 적절히 조절하여서 얼굴이 위로 리프팅되는 효과를 자연스럽고 마일드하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익히 아시다시피 보톡스 시술이 원래 가지고 있는 기능인 주름 개선 효과입니다. 근육에 직접 보톡스 시술을 받는 경우 눈이 무겁거나 불편감 그리고 어색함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그런 경우 스킨 보톡스를 맞으시면 진피층의 탄력 개선을 겸하여 피부톤을 균일하게 함과 동시에 아주 마일드하고 자연스러운 주름 개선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어서 매우 좋은 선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시술 받으실 분이 고민되는 것은 홍조라고 불릴 수 있는데요. 실핏줄이 이제 조금 많이 발달이 돼 있고 확장이 되신 편이시고, 피부 진피층에 보툴리늄 약액을 적절한 정도로 희석을 하여서 아주 얕은 층에 정교하게 다회차 주입을 하는 시술이십니다. 자, 시작할게요. 괜찮으세요? 주연자분께서 아주 잘 참아주셔서 시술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참으시는데요? 이제 화장을 할 때 여성분들이 좀 신경 써 하시는 것이 팔자 부위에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메이크업이 끼는 것, 그리고 눈가주름 등에 신경이 쓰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팔자 부위도 조금 신경을 써서 해드리고요. 진짜 잘 참으시네요. 자, 그렇다면 스킨보톡스는 얼마의 주기를 두고 맞는 게 좋을까요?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전문가분들마다 의견이 다르실 수 있는데 3개월 정도 이상 주기를 두고 맞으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보통 주름 보톡스의 효과가 3개월 또는 길게는 4, 5개월 이상 유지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3개월보다 더 짧은 기간으로 너무 빈번하게 보톡스 시술을 받으시는 경우에 내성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하여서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요. 또 다른 이유는 아까 보툴리늄 톡신이 진피층에 주입되는 경우 아주 적정한 정도의 손상을 일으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긍정적인 자극을 일단 피부에 주고 나서 우리 세포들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을 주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나 하는 저의 의견입니다. 여기까지 스킨 보톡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말씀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